한 시간도 아니야.
213쪽 가우스 기호를 포함한 2차 부등식 하겠습니다. 가우스 기호의 뜻과 성질. 가우스 아시죠?
수학자예요.
제우스요?
네, 뭐죠? 가우스는 x보다 크지 않은
수학자.
최대
최대 정수.
최대 정수죠. 그죠? 최대 정수죠. 어떻게 되는 거예요? 최대 정수.
최대 정수.
크지 않다.
이하.
뭐예요? 작거나 같다. 또는 이하.
이하.
요걸로 기억하면 편하다 그랬지. X 이하의 가장 큰 정수. 그죠? 가우스는 어떤 성질이 있었어요? 가우스는 어떤 성질이 있었어? 어떤 성질이 있었지?
복부호동승. 아니야, 다른 거네.
가우스 뭐가 있더라? 성질이?
정수 n에 대하여 가우스 x는 n이면 n은 x 이하.
이런 게 하나 됐었지. 요거 되는 거지, 요거. 맞아?
네.
가우스 기호 나올 때 기억해야 되는 부등식 요거 하나랑 또 하나 뭐 있어요? 또 뭐 있습니까? 뭐 있어요?
응.
저거
저 쓰고 있어요.
변신! 정수이면은 더하기 빼기는 바깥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곱하기 나누기는 못 나와요. 알겠어요?
너 말하는 거 아니야?
나?
<laughs>
나 잘하고 있는데?
어딜 봐서?
아, 잘하고 있어. 나 무시해? 아, 센즈맨이네.
응.
어.
센즈맨이야 우리는. 우린 센즈맨이에요. 센즈맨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명 있어요.
전 센즈에서 빼주세요.
네. <laughs>
아, 저 주인공 할래요.
전 인간 할게요.
저 주인공 할래요.
센즈 악당이잖아.
아닌데?
센즈 악당 아니야?
아닌데?
213쪽에 1번 보세요.
아, 얘 스토리 안 봤네.
센즈 뭐 하는데?
센즈랑 싸우잖아.
누가?
주인공이.
주인공이 누군데?
득강일.
센즈가 결투하면은 하트로 갑자기 변해가지고 하트로 그 센즈가 하는 공격을 좀 피해야 돼.
이게 뭐야? 샌즈 게임이 있어?
메갈로
그 뭐였지? 이름이 기억이 안 나.
언더테일,
언더테일.
아, 네, 언더테일.
언더테일.
그게 뭐야?
게임 이름이에요.
언더테일이랑 그게 샌즈가 나오는 게임이에요.
그건 명작.
뭐 하는 애지?
거기서 샌즈가 나온다고요?
네.
응.
네, 거기 악당 그
악당 아니라고.
샌즈가 거기서 나온 말이야?
네.
네. 와, 팬
그게 근데 그게
넌 뭔지도 모르고 그냥 샌즈 샌즈 거리는 거야?
설마, 설마 나처럼 노멀 엔딩, 불설 엔딩,
자, 시끄러. 3, 1. 뭐야?
극악의 난이도예요.
뭐야?
<laughs>
3, 1. 마이너스 하면 돼요? 아니, 이게 아니잖아. 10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네.
이렇게 하면 됩니까?
마이너스 못하는.
이렇게 하면 되네요. 그럼 뭐가 되는 거야? 3에다가 절대값 x 플러스 5
뭐야?
아,
절대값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야. 절대값을 일단 그냥 가지고 가는 거야, 계속.
절대값 아니, 에?
아, 가우스를 x를 가져가는 거야. 그럼 뭐예요? 가우스 x는 여기서 뭐가 나와요? 마이너스 3분의 5가 나올 테고 여기서는 2가 나오죠. 0보다 작죠? 이런 게 나오는 거지.
여기랑 같은 거 아닌가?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렇게.
아니네.
이렇게 나오는 거지.
네.
자, 얘의 정체가 뭐였어요? 어쩌고 저쩌고 정수예요.
정수.
1 마일 1 마일 1.
그러면 얘가 될 수 있는 건 뭐가 있어요? 얘가 될 수 있는 거는 얘가 될 수 있는 거는
마이랑
마이너스 1이랑
1,
1 0이랑 1
0,
0,
1이죠.
네.
요거 범위가 어떻게 돼요? 범위가 어떻게 됩니까? 범위가 어떻게 돼 이거?
마이너스 1보다 1 이상?
0. 0보다,
야, 어떤 애들이야?
마이너스 2, 4, 아, 마이너스 2.
0보다 작고,
여기 있는 애들 가우스가 뭐 얘거 이하의 가장 큰 정수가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2죠. 그러니까 여긴 안 되지. 이게 안 나오지. 어디로 와야 돼? 이런 애들이 여기 와야 되는 거지. 요거 이하의 가장 큰 정수가 마이너스 1이죠. 누구까지 돼? 마이너스 1 이하의 가장 큰 정수 딱 얘까지 되는 거야. 얘까지. 여기하고 여기 사이야. 어떻게?
마이너스 1
0은 안 돼요. 0 이하의 가장 큰 정수는 0이 나와야 돼요. 여기야 여기 요렇게 되는 거야. 요렇게.
미만.
이거야. 그걸 지금 쓴 게 이거예요. 응? 그 다음 여기는요.
0 0.
여기는요. 여기는 어디가 돼야 돼? 여기는. 여기는 어떻게 돼야 돼? 1 넣으면 안 되지.
음.
아, 1은 빠져야죠. 빠지고 0은 되죠. 0.
예.
0 이상 1 미만.
1 미만.
얘는요. 1 이상 2 미만이고 다 되는 거지.
1만 2 미만.
또는 또는 또는이지.
네.
합쳐야 되지. 어? 다 연결되네? 다 연결되네. 그럼 뭐예요?
S가
마이너스 1부터
2.
마이너스 1부터 2.
마이너스 1 이상부터 2 미만까지.
이렇게 푸는 겁니다.
1? 1이구나.
네. 자, 252번 그 문제 있습니다. 하세요.
어.
252번에 괄호 1, 2번은 방금처럼 푸시면 되는데 3번 풀 때 뭐 조심해야 돼요? 3번 풀 때 이거 이용해야 돼요.
X 마이너스.
3번 풀 때 이런 거 들어있지? 뭐요? 정수죠? 가우스 x 마이너스 1로 푸시면 됩니다. 지은아. 석.
개념 하나 클리어.
네모.
네.